자, 첫 번째 주검이네. 주검은 뭐 그냥 이게 팔 퍼센트 피해량으로 바뀐 뒤로 이제 그나마 원래는 에이디 높은 애들한테 주검 좀 짜쳤는데 팔 퍼져서 예전보단 더 좋아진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B tier? 만들 정도는 아니고 근데 사실 어, 그래서 B tier. 원래는 C 정도였는데 B tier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뭐 딱히 근데 이걸 좋아서 만들 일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주검을 좀 이번 시즌에 코어라는 게 없긴 해. 거물 시너지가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고 처형자도 인피 넣는 게 오히려 더 세고 그러다 보니까 주검을 굳이 쓸 필요가 없긴 하죠.
음. 자, 방끝 D. 방끝은 이거 제드한테 좋은 거 빼고는 안 좋기 때문에 그냥 D tier입니다.
가끔씩 카서스 아칼리 상대로 쓸만하긴 해. 그 정도.
다음 스테락. 야, 스테락 이거 D 아니냐? 잠깐만.
스테락 D 맞는다. 아칼리도 안 쓰는데 지금. 요릭밖에 안 쓰잖아 이거.
아, 이거, 이거 D예요, 스테락. 스테락 이번 시즌 이거 마, 절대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애초에 이거 피바라기보다도 안 좋고 그냥 나중에 생각 나왔을 때 요, 우르곳이나 그거 있을 때 만드는 거지 딱히 만들진 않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
에이디 그냥 딜탱이 지금 다 구져가지고 요릭 말고 쓸 애가 없어.
음.
그래서 중간 다리가 없기 때문에 만들기 좀 어렵습니다.
예. 그나마 다음 패치에 요리 아니 그 뭐야 요네가 버프 먹는다면 요네 정도로도 막템으로 넣을만하죠. 피바 거결을 넣었을 때. 그러니까 피바 거결보다도 애초에 티어가 낮고 스테락은 그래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D tier에 박아두겠습니다. 총검. 총검도 B다. 아, 총검 A인가? 아, 특패 수도 좋은데 총검 A인가?
총검 A지.
총검의 그래 장점, 특장점은 에이디 덱 할 때 억지로 뺄 수 있어요, 팡이를.
총검 A지. 총검이 어떻게 D야.
그것도 특장점 중 하나고 스펙 자체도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트페할 때 총검 넣으면 아칼리 상대로 원래 트페가 종나 찢기는데 총검 넣으면 오히려 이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총검은 A tier 넣을 만한 것 같아요.
총검이 이게 초반에는 구린데 후반에는 진짜 이만큼 든다는 탱이 없어서 저는 A tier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S tier 둬야 되나 피바라긴? A야 S야?
피바도 A지. 피바 S는 아니지. 피바 지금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은데.
어. 어.
정손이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그러네. 정손이 좀 더 좋기도 하니까. 아니 되게 그러니까 좀 티어가 애매하다. 아이템이 이번에 근데 되, 되게 다 밸런스가 어느 정도 잘 맞는 편이기 때문에 피바라기는 B tier 주긴 좀, 아, 그러니까 S tier 주긴 좀 힘, 좀 조금 아깝다. A tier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피바라기 뭐
또 피바로 지금 빌드업 할 게 없어 기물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 두면 될 것 같아요. A tier. 거인 학살단 이번 시즌 C tier에 두겠습니다. 처음에도 만들어도 안 좋고 나중에도 굳이 거학 잘 어울리는 게 없어. 그리고 이번 시즌 사 코스트 최고의 사기 기물이 뭐냐 하면은 아칼리 카서스 이거 두 개잖아요. 둘 다 안 써요, 거인 학살자를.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사기가 트페인데 트페도 안 써 거학.
예, 트페도 거학 안 써요 심지어. 그러니까 사 코스트 메인 캐리도 안 쓸 뿐더러 그리고 거학이 잘 딱히 그렇게 맞는 것도 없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네요. 그래서 C. 인피. 인피도 A tier다. S는 못 주고 인피는 뭐 되게 좋죠.
사미라에도 코어템이고 미스포춘에 넣어도 상관없고, 그래서 A tier 주면 될 것 같네요.
인피야 뭐 거물 시너지 애들 쓰는 게 다 좋아서 또 거물 시너지 애들 다 마나통이 작고 스킬이 다 강력하거든요.
어.
그래서 인피가 엄청 좋습니다.
네. 쇼진은 S tier 두겠습니다. 무조건 만들죠 이건. 쇼진 너무 사기야. 음.
빌드업에도 엄청 세고 그리고 후반에도 핵심 코어템으로 작용하고 지금 또,
심지어 진, 진하고 이즈도 쇼진 쓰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그래서 쇼진은 에, 음.
또 쇼진이 지난 시즌에 비해서 공격력이 십 도 올랐거든요. 공격이 지금 이십오나 올려, 올려져요. 에이디 기물한테도 엄청 좋은 템입니다, 쇼진.
그래서 쇼진은 그냥 나오면 무조건 만들기 때문에 S tier 두겠습니다. 덤불도끼는 D에 D tier 해줄게요. 이거는 만들 절대 안 만들어 이건 진짜. 아니 그러니까 갑바가 그냥 협박해서 그냥 아니 너 덤불조끼 이제는 만들어야 돼 라고 할 때까지는 안 만들기 때문에 D tier 해두겠습니다.
갑바 세 개 떨어지는 거 아닌 이상 안 만들어.
어. 자, D tier. 태불망은 S지. 지금 태불망 너무 좋아요. 치감 그냥 완전 거의 필수인 메타고, 치감이 앞라인. 그리고 애초에 초반에도 연승하기도 좋고 스펙 자체도 좋기 때문에 꽤 무조건 S tier죠. 할 얘기 있어?
일단 치감 없, 일단 뭐 치감 없으면 일단 써, 어, 썬파각이나 봐야겠다 이런 생각부터 들죠, 그냥. 무조건 약간 치감의 대명사 썬파, 이거는 무조건 에스티어입니다.
네. 가고일도 D에 둘게요. 너무 구린데 이거? C? C? C 아님 D인데?
가골, 가각보단 좋잖아, 시지.
어, 가갑보단 좋으니까 C에 둘게요. 이건 아예 탱각 없으면 안 만들 정도는 아니고 너무 구려요. 가고일 지금 원탱 셀 수 있는 메타조차도 아닐 뿐더러. 그리고 스펙이 이게 그 지난 시즌 너무 좋아서 너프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별로. 그리고 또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또 방어력이 많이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감시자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얘기하자면 이게 지난 시즌 같은 원탱이 좋았는데 이번 시즌은 원탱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가고일을 다시 좀 버프를 원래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좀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모트독이. 그래서 뭐
그래서 네. 그러니까 나중에 그냥 탱각 없으면 만드는 거지 뭐 굳이 그 마-, 처음부터 만들 템은 아니라. 어. 별로 안 좋아요 가고일. 거결 S는 아니고 거결 A지? 어.
거길 절대 S 아니죠. 거기 오케이.
어.
야 초반에도 안 만드는데.
거결은 좋아, 좋, 아니, 꽤 괜찮아. 이건 거결은 뭐. 거결은 뭐 당연히 이거 아칼리의 코어템이고 뭐 피바라기 거결이고 당연히 국밥이고 국밥 라인이고. 그래서 A tier 두겠습니다. 아, 가고일 B 절대 못 주고요. 네, 구려요 가고일.
음, 가고일 존나 구려요. 가고일 쓰지 마세요.
네. 자, S. 굳건한 심장 탱템 고트예요. 이게 참고로 지금 현재 무조건 S tier입니다. 굳건한 심장. 이거를 웬만하면 좀 봐요 그냥. 굳건한 심장. 이거는 진짜 탱킹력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만드세요 그냥.
아니 이거는 아니 장갑하고 갑발 합쳤는데 체력 이백오십을 공짜로 준다니까? 아니 애초에 고유 효과도 좋은데 체력 이백오십 때문에 스탯이 그냥 미쳤어요 이거.
어. 이번 시즌 무조건 필수로 만들어야 필수로 들어가면 좋은 탱템 중 하나입니다. 네.
음, 아, 안 그래도 이번 시즌 그 인피하고 복원이 엄청 좋은 템인데 저거마저 좋아가지고 장갑의 그냥 활용도가 너무나도 크게 늘었어.
음. 네. 워모그는 B 주긴 아깝다. A는 좋아하겠지?
워모그 에이지.
어, 워모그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보다 안 좋아서 조금 티어가 낮은 거지 워모그도 여전히 좋습니다. 워모그.
또 추가로 말하자면 워모그 시너, 워모그가 수호자 시너지하고 시너지가 엄청 좋거든요.
음.
그래서 워모그 에이티어입니다. 또 뽀삐하고도 잘 맞아. 그러니까 잘 맞는, 잘 쓰는 기물도 있을 뿐더러 시너지하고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워모그 이번 시즌 좋은 템입니다.
방파자. 방파자는 스펙도 뭐 괜찮고 뭐 다시 이거 이십오 퍼센트로 버프됐거든요. 다시 또 그거 방어, 뭐, 방어막 시너지 없어져가지고. 근데 뭐 C tier 주긴 아까운 템이긴 해. 이건 괜찮아 뭐 그냥 스펙도 그렇고 그러지 않아?
어, 근데 장갑을 굳이 저렇게 쓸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근데
네. 쇼진 넣-, 복원 넣었을 때도 막템으로 방파자 넣으면 좋을 때도 많고 방파자는 뭐 괜찮다. 어. 아까울 뿐이지 템 자체 스펙도 좋고 꽤. 그래서 이거 여기 정도? 거학보단 좋아요. 확실한 건. 이거는 제가 확실히 말했어요. 거학보단 좋아요 방파자가.
아, 이번 시즌도 방파자 이거 상시로 터져요. 수호자 시너지에 뭐 그냥 별별 뭐 기물에다 쉴드 달려있어서 상시로 터집니다.
어. 아니 에코 쉴드 달려있지, 니코도 쉴드 달려있지, 다 쉴드 달려있어서 그냥 상티로, 상시로 터진다 보는 게 맞거든요. 방파자도 또 이게. 그렇기 때문에 B tier. 거학보다 무조건 좋습니다. 크가? 크가는 C다? 어.
근리지 증강 먹는 거 아니면 굳이 좀 느낌이죠.
크가 좀 잘 맞는 기물들이 있긴 한데, 그러니까 블리츠나 그 모데카이저한테는 좋거든요. 굳이? 굳이 만들어야 되나? 지팡이도 좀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 뭐 갑바로 뭐 갑바도 더 좋은 탱템들 널려있고. 그래서 C tier. 모렐로도 C다. 나 이거 이번 시즌 지금 써본 거 없는 것 같아. 뭐 스펙 자체는 뭐 나쁘지도 않은데.
아니 모렐 그 레드에 비해서 너무 짜쳐 템이. 그냥 레드 선파에 비해서 너무 약해 모렐로가.
음. 그래서 C tier. D급은 아니야. 이, 이, 이 정도 라인은 아니고 모렐로는 괜찮아. 이거 사실 스펙도 괜찮고 이건 사실 아예 너무 구린 거라 이거는 마-, 만들 이유도 없고.
그 여러분 잘 모르는 것 같아. 모렐도 버프를 먹었어 이번 시즌. 이게 기본 공격이 더 터집니다.
예, 이제 기본 공격에도 터지거든요.
모렐로.
모렐. 모렐 사실 버프를 먹어서 모렐 더 좋아졌어 스펙이 사실. 구-, 굳이 그러니까 선파를, 그러니까 왜 모렐이 티어가 낮냐면 선파를 만드니까 모렐로를 굳이 만들 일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안 좋은 거지. 모렐 자체 스펙은 나쁘지 않아요. 얘 기본 공격에도 터져. 좋아 모렐. 라중모? 라중모도 버프가 되게 차라리 낫거든요. 이게 주문력만 예전에 깡으로 올려주는 것보다 팔 퍼센트 추가 피해량 주는 게 더 좋은데 더 좋은 템들이 너무 많아요. 나중에 후수, 예.
대천사 복원에 밀려.
나중에 후술할 대천사에도 밀리기 때문에. 그래서 라중모는 C, 이온은 B다. 그렇게 만들 A급도 아니고 C급은 아니고 B급? 이 정도 아니냐?
이번 시즌 그러니까 뒷라인 타격하는 딜러들 좀 많은데 사코스 딜러가 특히 그렇다고 근데 앞라인을 안 뚫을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막각 없으면 이온이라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바드덱엔 그러니까 바드덱을 보통 static을 안 쓰니까 제재할 때도 이게 이온 하나 정도 있으면 괜찮고, 아니 뭐 스펙 자체도 나쁘지 않아 이거 이온 애초에.
또,
그래서 C tier급은 아닌 것 같고 이, 이거보단 더 좋은 것 같고 그냥 그럭저럭 막각 하나 없으면 생.
또 내가 또 에이피 빌드업일 때 이온 충격기 여전히 초반에 만들면 강력한 템이거든요.
네.
그래서 괜찮습니다. 이온 충격기.
여기 정도? 복원은 S는 못 주, 아니 S 줘, 복원을 S 줘야 되나? 에이피 딜템? 애매하네. 에이피 딜템 복원이 그나마 S긴 한데 굳이 따지면.
복원이 대천사보다 좀 더 좋지.
어, 복원은 S tier 줄게요. 이게 복원이, 복원도 이게 치명타가 이제 복꽃이 있어도 복원 복꽃이 이제 되기 때문에 그 뒤로 그냥 안 만들 이유가 없는 템이 돼버렸어. 그냥 장갑하고 뭐 지팡이 나오면. 그래서 S tier 정도인 것 같네. 이거, 이거는 뭐 굳이. 어. 대천사가 A고, 그 대신 대천사도 이번 시즌 진짜 좋죠. 카서스의 템이고, 그리고 트페, 트페도 사실 대천사가 제일, 쇼진 복원 대천사가 제일 센 것 같기도 하고, 방파나 대천사 둘 중 하나 삼 코어 딱 넣는다 따졌을 때 그렇기 때문에
또 대천사가 또 나중에 직스 솔라, 직스 소나의 삼 템으로 들어가면 좋아요. 그래서 대천사 좋습니다 이거.
저갑은 D지. 라이가 너무 좋기 때문에 D다. 이건 안 만들죠. 라이가 너무 좋아요. 저갑을 비교하기엔 라이가 지금 스펙도 좋고 라이를 안 쓰는 에이디 덱이 없기 때문에 저갑은 D에 박아두겠습니다.
굳이 그래 이번 시즌 광역 반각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냥 라이 하나만 있으면 돼 반각은. 메인 딜러.
용발이 좀 애매하네. 용발은 S tier도 주고 싶은데 A tier 주긴 너무, A tier 주긴 너무 좋은 것 같아. 용발.
용발이 그러니까 강심하고 조합됐을 때 너무 사기야.
이, 이게 탱커 삼신기거든요. 제가 탱커 삼신기 딱 알려드리자면 보통 그냥 태불망 거 없을 때 탱커 삼신기가 이거야. 이거 구, 강심, 태불망, 용발 들어가잖아? 이거 못 뚫어. 이게 탱커 삼신기예요, 이번 시즌 이게. 그렇기 때문에 용발은 탱커 삼신기에 들어가고, 그리고 에이피가 여전히 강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트페가 확실히 용발 있으면 트페가 못 뚫거든요, 이거. 그래서 용발은 S tier 둘만한 것 같아요, 용발은. 네.
용발 진짜 너무 좋아.
용발까지는 S tier 줘야 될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A, B tier도 이게 다 순서 많기 때문에 용발까지는 이게, 용발은 그러니까 이거 조개 두 개 나오면 저 바로 만들거든, 용발은 애초에. 그래서 S tier 둘만한 것 같아요. 템 만드는 것도 생각했을 때 나중에 찾아서도 만들 정도기도 하고, 탱커 사, 비어있으면 에이피도 많고 그러면. 이거는 코멘트조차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그나마 뭐 삼이라나 미포한테도 넣을만하긴 한데 이거보다 더 좋고 좋은 템 널렸기 때문에 D tier에 두겠습니다. 안 만들죠 처음에.
아니 루난 들어가면 확실히 약해지는 게 체감이 들어요.
어, 짬템으로 만드는 거잖아 사실. 막템 마지막에 딱 오류 깠는데요. 깔, 어, 템 두 개 조합해야 되는데 만들 게 없어. 어쩔 수 없이 만드는 거지. 만들진 않잖아요, 내 손으로. 그래서 D tier. 적투는 A다. 어.
적은 너무 좋아 이거는.
어, 좋죠. 좋은데 그니까 밀리는 느낌 좀 굳이? 굳이 찾아서 만들진 않잖아. 그러니까 탱각 적투 뭐 적투 각이 나왔어. 그럼 만드는 거지. 아니 나는 무조건 적투를 만들어 하겠어. 어? 적투가 삼신기니까 그러진 않기 때문에 적투는 A tier 두겠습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코멘트 하자면 이번 시즌 그 맞아서 많은 그 차는 마나량이 조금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적투의 티어가 상대적으로 좀 올랐다고도 말할 수 있어요.
네, 적투 좀 확실히 많아 잘 차. 그리고 체감이 돼요 탱커한테. 적투 탱커가 더 좋아요, 참고로 딜러보다. 내셔. 내셔는 B에 더하겠다 이거. 아, 내셔가 애매하네. C 더 되나? 이거 애니 코어템이기도 하고.
아, 내셔 근데 아리조도 좋고 아니 괜찮은 기물 은근 많아.
아, 내셔 그냥 스펙이 애초에 괜찮아. 이거 아리 줘도 되고 트페 줘도 되고 이거 애초에 이거
아니 직스, 룰루 이런 것도 좋은데?
어, 그니까 내셔가 되게 그러네. 처음에 만들 템은 아닌데 그쵸, 이거 만들어서 손해보는 템은 또 아니야 내셔가. 그러니까 시주기엔 좀 센 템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그냥 만들 이유가 없는 템들인데 내셔는 어, 그냥 괜찮아. 이거 템, 템각도 나름 이쁘게 다 뺄 수도 있고.
약간 딱 방파자 느낌인데 굳이 그러니까 성, 성능은 괜찮은데 좀 템 만들기가 아까운 거지.
어, 굳이 그러니까 삼 코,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굳이 그러니까 삼신기로 만드는 템은 아니, 아닌 템 느낌? 이건 스펙 괜찮아요. 둘 다 이건 다 이거 여기 있는 템들은 스펙은. 구인수 S주, S, S냐 A냐 이거?
A, A, S까지는 좀.
어, 그러니까 S 아니면 A거든요. 구인수 되게 애매하다. A에 두겠습니다. 소나, 그러니까 직스, 소나, 룰루로 해석되는 그 value deck 있죠? value deck의 소나의 핵심템이기도 하지만,
어 근데 구인수 지금 옛날 S 같기도 하고 미포 같은 것도 좋아서.
아, S네. 미포도 써서 S는 S인 것 같다니까. 이게 안 쓰는 덱이 없어.
어.
그러니까 일 티어 덱들이 다 쓰기 때문에 S야 이거. 구인수 안 만들이 처음에 빌드업 과정도 세고.
그러니까.
어, 구인수 S라니까.
아 그래 트페도 좀 괜찮아서.
어, 트페도 그러니까 별로 좋은 템은 아니거든. 트페한테는. 트페한테는 좋은 템은 아닌데 넣어도 뭐 딱히 손해보는 템은 아니니까. 어, S tier. A. A지 이거 스펙 좋아 이거.
이거 아직 tooltip이 저거 패치 안 됐는데 레드 추가 피량 팔 퍼센트예요. 저거 엄청 셉니다 딜.
네, 이거 오 퍼센트 아니고, 네, 오 퍼센트 아니고 팔 퍼센트라 딜 꽤 셉니다 이거. 아, 트페 쇼진이 구인수보다 훨씬 좋아요. 네. 레드 그냥 에이디 딜러한테 넣어도 되고 에이피 딜러한테도 심지어 넣어도 돼. 트페 같은 공속 기반. 아니 에이피 딜러, 그러니까 직스 넣어도 상관없고. 그러니까 레드가 너무 좋아서 굳이 모렐로를 <laughs> 만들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좋아. 이게 치감템들이 태불망하고 레드가 좋아요 치감템이. 그래서 모렐로도 이게 스펙이 사실 더 버프 먹었는데도 안 좋은 거지. 어,
모렐로는 좀 그러니까 주문력 스탯 좀 더 올려줘야 돼요 지금. 스펙이 너무 구죠.
그래서 레드 A tier 두겠습니다. 레드 좋아요 이거. S죠? 이거 무조건 에이디, 에이디의 필수템이죠. 라이. 그냥 나 만들, 만들잖아 이거 무조건. 라이 없으면 딜 안 박혀. 그리고 아, 앞만 봐도 무조건 만들어야 돼 그냥.
음.
그래서 S tier. 스태틱, 스태틱 좀 티어 많이 내려오긴 했다. 그래도 B다.
어 이온이랑 비슷해.
어, 딱 그냥 막각 비슷해요. 막각이 좀 티어가 많이 낮긴 했는데 막각이 그러니까 그렇게 필수가 아니게 되긴 했어. 굳이 따지면 없어도 돼. 어, 있어도 상관없는데 없어도 딱히 상관이 없어. 이게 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면, 이게 카서스 같은 경우는 딜라인을 치고, 그리고 트페덱 같은 경우는 나중에 직스를 넣었을 때 직스가 막각 혼자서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굳이 필요가 없어요. 이걸 챙길 필요가. 처음에 그냥 빌드업 할 때 넣으면 뭐 괜찮은 거지. 막각이 애초에 세니까 처음에 넣으면 처음엔 막각 못 챙기니까. C! 수은은 C다. 나쁘진 않아 이거 스펙. 수은 이게 버프인 것 같긴 해요. 굳이 따지면 공속이 꽤 많이 올라서 이거 버프 돼가지고 버프 되긴, 버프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수은이 더 티어가 올라가면 A, 이게 처, 맨 처음 애초에 피비일 땐 티어가 좀 높다 생각했거든요. 수은이. 왜 Y? 이단아가 되게 좋았어요. 이단아. 이단아가 좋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단아가 구리기 때문에 C tier에 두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리븐만 좋으면 티어 충분히 올라가요.
네.
리븐이 지금 엄청 꾸져서 그러지.
도장. 도장 이번에 진짜 좋긴 하던데. 그래도 A tier. S tier는 두기 좀 그런가?
S는 못 두잖아. 장갑이 아깝기도 하고. 아, 장갑이 너무 좋긴 하다. 도장이 근데 이번 시즌 진짜 좋긴 하던데. 딱히 도장 뭐 많이 꽝이 없던데.
아, 근데 도장도 근데 초반에 만들지 않으니까 그래도 B 아닐까?
나중에 너무 좋잖아. 아, 초, 처음에도 난 이거 장갑 그냥 너무 너무 남으면 만들거든 이거. 다 만들었을 때 연승도 좋고.
아, 근데 장갑 너무 아까워가지고 나 도장 만들기 진짜.
아니 근데 연, 만들어야 돼. 근데 처음에 없으면. 그러니까 후반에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처음에도 그냥 각 나오면 만드는 거. 사실 그러니까 장갑이 아까워서 안 만드는 거지. 도장 자체 만들었다고 손해보는 판은 없거든요. 자, 장갑이 많이 나오기만 하면.
아니 근데 안에 자체 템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래도 A 줘야겠다 도장.
어. 어. 도장은 지금 이번 시즌인다. 이번 시즌이 도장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 굳이 따지면 나는 이번 시즌이. 수맹은 C에 더하겠다. 어, 여기 이급이다. 가고일보단 좋아요. 굳이 더 커멘트를 하자면 이거 생각보다
그래도 야 B급에 탱템 없는데 B급 아니야 그러면?
어?
B급에 탱템 없는데?
아, B급이 좋다. 가고일보단 좋으니까 B급에 둘게요. 가고일 크가보단 더 좋은 것 같긴 해, 수맹이.
어.
이게 자르반으로서 좀 안 좋아졌지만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쓰레시저도 좋고 그냥 그러니까 skill value 높은 애들한테 좀 좋아요. 에코도 사실 나쁘지도 않고 그 누구야 블리츠도 나쁘지도 않아 사실. 근데 더 좋은 템들이 있기 때문에 B tier에 두겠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구원. 구원도 B 아닌가? A는 못 두잖아. C보단 훨씬 좋다. 이, 이 라인보단.
구원이 근데 지- 지금 그러니까 이 지금 이게 K/DA 시너지 때문에 구원으로 좀 이득 보는 배치를 하기 어려워요.
스펙 자체도 뭐 나쁘진 않은데 스펙은 여기 두면 되겠다.
또 원래 그 또 구원이 가고일하고 좀 시너지가 나는 템인데 지금 가고일도 쓰레기니까 구원도 굳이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정소는 S티어 두어야 되나? 정손이 진짜 너무 국밥이고 이게 너무 애매하네. 정손이 A냐 S냐? A나 S의 딱 사이인데.
근데 이번 시즌 정손에 있는 저거 치명타 스탯 활용하기 너무 쉬워.
그러기도 해.
응.
사실 사미라 막템으로도 들어가도 좋고 피읍으로 아칼리한테 정손이 제일 좋거든요. 아칼리도 정손이. 스피한테도 그냥 복원 보, 보, 뭐지? 막템으로 넣어도 상관없고 그 특히 복원 있을 때 막템 넣으면 딜 value도 안 딸리고.
아니 또 카타리나 이런 것도 핵심 코어템이잖아.
아 그러네. 카타리나도 애초에 카타리나도 코어템이구나. 정손 애초에. 아니 무조건 S티어네 정손. 그렇게 얘기하니까 안 쓰는 덱이 없네 정손이. S티어네 정손. 미포는 구려요. 미포는 안 씁니다. 미포는 이상 아니 보성용권 먹던지 이상주의 있는 거 아니면 안 쓰지.
이거는 그거 보석용꽃 먹어야 돼. 쓰려면.
이상주의 있으면 쓴다. 이상주의 안 쓰리 안 써요. 블루는 C에 더 하겠다. 너무 구리다. 블루 C가 맞지.
어.
쇼진이 S라 블루는 C네. 이거 스펙은 나쁘진 않아요. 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리고 추가 피해도 버프돼서 이거 십이, 십오 퍼센트 맞지 않아?
십이 퍼센트 그대로 맞아 저거.
아 십이 퍼센트인가? 아 그대로구나 이거. 아 구리긴 하다 진짜. 어. C에 두겠습니다. 블루 뭐 그리고 진할 때도 뭐 쇼진 없을 때 블루 넣으면 되는데 뭐 보통 쇼진이 없을 일은 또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네요. 끝났다.